자, 오늘 우리 시대를 위기의 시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또 위기가 뭐 사회 전반 모든 영역의 위기가 느껴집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기초, 근간이 되는 것은 가정이 아닌가. 가정의 위기를 우리는 맞고 있습니다. 가정에 관련된 이 수치들은 절망적인 수치들이 많습니다. 뭐 다 언급하지 않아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반복적으로 계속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성경적 원리를 확인해야 합니다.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는가. 소위 말하면 가정에 대한 오리지널, 원본을 찾아야 되는 거죠. 요즘 사람들이 결혼을 하지만 결혼이 무엇인지 알고 결혼하는가? 질문하면 쉽게 대답하지 못할 것입니다. 왜 결혼하느냐 이렇게 젊은이들이 물으니까 하도 쫄라서 한다 그러더라고, 부모님이. 설계도 없이 집을 지을 수가 있겠습니까? 설계도가 없이, 설계 도면이 없으면 집을 못 짓습니다. 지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무너집니다. 마치 그것이 뭐냐면 행복이 무엇인지 모르고 행복을 추구하는 것 같습니다. 행복을 추구하는데 행복이 과연 뭐냐는 거죠. 쉬운 대답이 아닙니다. 자, 우리는 오늘 신자들마저도 전통적 그리고 세속적 결혼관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소위 말하면 결혼관이 왜곡되어 있다는 겁니다. 잘못된 도면을 가지고 집을 짓고 있는 것과 같은 거죠. 이런 결혼의 원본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특별히 창세기, 인류의 최초에 하나님이 제정하셨습니다. 인간이 만든 문화의 산물이 아닙니다. 결혼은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것, 하나님이 만드신 게 가정입니다. 하나님 여섯째 날까지 창조의 사역을 완성하셨죠. 그 창조의 사역은 완전했습니다. 그리고 창조가 하나씩 이루어질 때마다 하나님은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good, good, good 그랬습니다. 근데 마지막 하나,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지 않은 게 하나 있었어요. 그게 오늘 십팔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기 하나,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을 좋지 않아, 않게 보셨다는 거예요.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이 좋지 않다라고는 이 표현을 원문으로 들여다보면 굉장히 강한 표현입니다. 적당하게 그냥 뭐 좀 안 좋네 이게 아니에요. 나쁘다라고는 표현이에요.
오늘날 혼자 사는 문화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혼자 사는 것을 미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의도와 거리가 먼 것입니다. 특별한 목적을 위해 싱글로 살거나 독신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 있긴 하지만 일반적인 것은 아닙니다. 어떤 이는 자유롭게 살고 싶어 결혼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결혼을 일종의 굴레로 여깁니다. 그것도 역시 오늘 이 시대의 문화가 만들어낸 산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의도하셨던 가정 안에는 신비로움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어디에서도 경험할 수 없는 기쁨과 행복이 가정 안에, 부부의 관계 안에 있다는 거예요. 세상은 그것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또 누릴 수도 없어요. 함께 할 때의 행복이 혼자의 행복과 질이 전혀 다르다는 것. 그래서 혼자 산다고 자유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자유와 행복은 부부의 진정한 연합을 통하여 주신다는 것. 그래서 우리의 기준은 세상이 아니라 성경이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이 문화, 이 세상에 주는 어떤 환경과 상황이 아니라 context가 아니라 텍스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모든 삶의 가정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 자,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아 보인 것에 대한 하나님의 처방이 무엇입니까? 돕는 배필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근데 본문에 의하면 배필을 짓기 전에 아담에게 어떤 명령을 하나님이 내리십니다. 그게 뭐냐면 동산에 하나님이 지으신 각종 동물과 공중에 나는 새들에게 이름을 짓게 하십니다. 인간의 고독에 대한 하나님의 처방은 강아지나 고양이가 아닙니다. 여자를 지으셨다는 거예요. 아담이 외로우니까 더 멋진 영특한 강아지를 붙여주신 게 아닙니다. 돕는 배필, 하와를 지어주셨다. 소울메이트, 영혼을 함께하는 파트너를 세우신. 하와를 지으신 첫 번째 목적은 돕는 배필이에요. 가정에서 아내의 역할을 정의해 줍니다. 돕는 배필이라는 말은 남편은 아내의 도움 아래 완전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내의 도움이 없이는 남자는 불완전한 존재라는 뜻입니다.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결혼은 혼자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돕는 배필이란 단순히 돕는다는 보조적 역할이 아니에요. 남자에게 종속된 존재나 의존적 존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외로움을 달래주는 정도, 빨래나 하고 아이나 길러주는 정도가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높은 의도가 이 돕는 배필, 에젤을 지으셨다는 겁니다. 여기는 조화의 의미가 있고 상호 보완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는 서로 대체하고 갈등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돕고 조화를 이루며 함께 완성을 향하여 나아가는 존재로 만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이게 매우 중요한 원리입니다. 그냥 남자만 많이, 여자만 많이요. 남자와 여자의 그 역할, 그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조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문화 대명령, 선교적 명령. 그 가정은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냥 가정을 만드신 게 아니에요. 두 사람이 그냥 알콩달콩 사는 정도로 가정을 만드신 게 아니라 그 가정을 만드신 하나님의 더 원대하고 큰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목표가 없는 결혼과 가정은 헷갈리게 돼 있어요. 뜨거운 사랑만으로 채울 수 없는 허전함이 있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을 이루어내야 할 궁극적인 목적을 발견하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는 가정이 행복한 것이죠. 두 사람이 날마다 마주 보고만 있다고 행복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비전과 목표를 발견하는 것. 만약에 그것이 없다면 동물적 삶과 큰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주신 미션이란 뭔가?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신데 그 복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게 하라는 거예요. 피조물의 지배를 받으며 사는 게 아니라 다스리는 권세를 부여해 주시는, 거의 하나님과 같은 엄청난 권세를 주셨다. 피해를 입을까 두려워 소극적으로 살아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적 삶을 살게 하셨다는 그 가정에 하나님이 더 놀라운 기회를 허락해 주셨다. 그 가정을 통하여 이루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게 될 때 그 가정이 뭐요? 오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다스리고 정복해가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 미션을 가지고 살아갈 때 아름다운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사명을 감당한다고 하는데 부부가 깨어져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 있습니다. 결혼은 서로를 기쁘게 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부부가 하나님을 기쁘시려 할 때 서로에게 기쁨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혼 관계 안에서 성숙함에 이를 때 그 가정을 통하여 할 일이 많아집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 특별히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의 역사를 통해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이 선교적 사명뿐만 아니라 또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을 계승시켜주는 작업들. 오늘 어버이 주일인데요. 참 우리 어버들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미션이 뭐냐? 우리의 가지고 있는 믿음을 다음 세대에게 전승해주는 것. 우리가 받은 구원을 우리의 자녀들이 구원을 받게 하는 것. 그것이 생육하고 번성하는 단순히 생물학적 번성이 아니라 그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영적인 번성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생육하고 번성하고 이 땅을 다스리는 이 창조, 이 명령, 그것이 오늘 신약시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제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믿음을 계승해 주는 이 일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의 복이 다음 세대에게도 전승되는 것이 되어야 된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그 복이 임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가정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미션을 붙잡고 우리의 가정에 달려갈 때 행복은 덤으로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자, 가정에서 매우 중요한 것은 하나됨이죠. 이십사 절에 보니까 남자가 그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결혼이란 완전한 연합이에요. 부부가 둘이 아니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특히 하나됨의 결합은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인류 최초의 중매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최초의 중매쟁이 하나님이십니다. 최초의 주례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셨다는 거예요. 가정을 이루게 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둘이 좋아 결혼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도하셨습니다. 내가 찾아 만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끌어 드리는 사람을 내가 만나는 거죠. 이 결혼의 출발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둘만의 애정으로 결혼하면 위험해요. 그 둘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역할이 중요하다. 하나님이 이끌어들이신 사람, 다시 말하면 결혼은 하나님의 섭리 아래서 이루어져야 된다. 중요한 것은 결혼은 본래 연약한 두 남녀의 결합입니다. 완전체로 만난 게 아니에요. 부부란 세월이 가면서 조금씩 알아가고 배워가는 관계입니다. 온전한 사람이 만났다면 문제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온전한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에 있습니까?
연약함으로 시작해서 완성으로 가는 것이 결혼이다. 상대의 연약을 내가 끌어안아주고 보완해 주라고 만나게 하셨습니다. 서로에게 있는 약점을 내치면 안 되고 끌어안아야 한다는 것. 때로는 싸울 수도 있습니다. 어찌 안 싸우고 살 수가 있으며, 그러나 살아가면서 싸움의 횟수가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고, 싸워도 가볍게 싸우고, 또 싸웠다 할지라도 빨리 화해하는 법을 익혀가는 것. 어떻게 가능하죠? 십자가가 답입니다. 하나님과 원수 관계되었던 우리를 십자가로 화해케 하셨습니다. 때로는 사랑하기 어려울 정도의 사람을 사랑하는 것, 그게 십자가이죠. 고비 고비를 십자가로 처리하며 넘어가야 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배우자가 실수에 대해서 조금씩, 배우자의 실수에 대해서 조금씩 둔감해지기 시작해요. 하루아침에 한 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부부관계 안에서의 만족을 얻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가정 안에서 최상의 행복을 누리도록 하셨습니다. 그것이 창조의 원리입니다. 다른 곳에서 만족을 얻고자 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불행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부관계는 상호 보완적인 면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삼십삼 절을 보면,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과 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아내 사랑하기를 어떻게 자신과 같이 하고. 자, 둘의 관계는 서로 뗄래야 뗄 수 없습니다. 상대를 사랑하는 것은 바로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 둘 다 서로가 필요한 존재가 되었다. 혼자 스스로 잘났다고 교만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매우 중요한 것은 부부의 관계는 지배의 관계가 아니에요. 섬김의 관계는 섬김의 작동, 지배의 원리가 작동하는 게 아니라 섬김의 원리가 작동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지배할 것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잘 섬길 수 있는가를 고민해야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에 미숙합니다. 사랑을 주기보다 상처를 줄 때가 더 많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배우자를 사랑하는 것은 멀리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부부의 관계, 떨어져 있는 관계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장이 부부의 관계를 통했습니다. 자, 오늘날 우리의 가정들이 깨어지는 그 배경 안에는 한가운데는 죄의 문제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죄의 가장 뚜렷한 특징이 이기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가정이 어려운 것은 어떤 이 시대적인 환경, 문화, 외적인 환경이 아니라 내적인 부분입니다. 그것은 철저히 죄의 문제고 그 죄가 가장 뚜렷하게 드러난 것이 이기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기주의, 이것은 아주 어린 시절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문화적으로 이기주의를 더 부추기는 문화예요.
나만을 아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것이 결혼하기 전까지는 괜찮아요. 그러나 결혼하고 나면 달라야 합니다. 이기심과 또 다른 이기심이 만나면 충돌은 불가피합니다. 불행의 시작이에요. 디모데후서 삼 장의 말세에 고통하는 때의 특징을 얘기하죠. 첫 번째 지적하는 게 삼 장 이 절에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자기애, 병적 자기애, 나만의 삶을 고집하는 삶. 여러분, 결혼은 나라고 하는 것을 해체하고 우리로 가야 하는 겁니다. Me, my, mine이 아니고 we로 가야 돼요. 결혼한 이후에는 자기 자신보다 배우자에게로 관심을 옮겨야 합니다. 행복을 빼앗기는 것은 다른 외적 조건 때문이 아닙니다. 핵심은 이기심이에요. 이기심의 행동을 보세요. 한순간 행복도 기쁨도 다 이기심을 생각, 붙잡고 있는 동안 깨어지고 맙니다. 이기심을 그대로 두고 행복할 수는 없습니다. 이기심을 극복하는 건 매우 어렵습니다. 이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결혼하기 이전에는 내가 그렇게 이기적인 존재라는 것을 모릅니다. 근데 함께 살다 보니 내 이기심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의 미숙함이 드러나기 시작하죠. 성도 여러분, 성숙이란 무엇을 의미합니까? 무엇을 하든지 상대편을 먼저 고려하는 것이 성숙입니다. 끊임없이 상대를 섬기기 위해 나의 불편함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것이 성숙으로 가는 길입니다. 배우자를 위해 수고한다 해도 자랑하거나 생색낼 수 없어요. 아내에게 한 것은 내 몸에게 한 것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과 같이 하라. 이기심의 극복은 어디에서 가능한가? 이것도 십자가밖에 없어요. 십자가의 신앙을 일상으로 살아가는 거. 우리 지난 고난주간에 우리가 특새를 했는데요. 십자가가 일상으로 살아내게 하는 것은 이런 부부의 관계에서도 일어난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섬기기 위해 죽기까지 복종하셨어요. 철저히 상대를 위해 죽어줄 수 있다면 그것은 십자가의 원리밖에 없습니다. 세상에서는 불가능한 것이죠. 가정 안에서 십자가가 얼마나 중요한지, 가정이 복음 위에 세워져야 한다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십자가 동떨어져 있는 순간 우리의 가정의 관계는 냉각되고 혼란 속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날 십자가 없는 가정은 궁극적으로는 진정한 가정을 이루어낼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주신 황금률, 부부의 관계에서도 발견됩니다. 골든 룰이라고 하는 아주 기가 막힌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의 말씀처럼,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엄청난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을 골든 룰이라고 합니다. 황금의 법이라는 거죠. 황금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뭘까요? 배우자가 나를 위해 해주었으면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그대로 상대에게 하라는 거예요. 요구하지 말고 그 생각이 들면 상대도 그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동일하게 해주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원하는 것을 따라갈 줄 아는 것. 그것이 성숙이죠. 상대에 대한 배려. 우리는 이제 우리를, 우리 자신을 기쁘게 하기 위해 존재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상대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는 것. 서로의 필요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서로의 필요를 충족시켜주고 상호 보완적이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인정하고 용납하는 것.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여주는 것. 여러분, 남자가 남자다운 것은 결국 아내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으로 나타나야 하고, 여자의 여자다움은 여자로서의 역할을 통해 남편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어야 됩니다. 그때 여자는 여자다워지고 남자는 남자다워지는 거예요. 요즘 젠더의 갈등이 많은데 사실은 성경에 답이 있어요. 여러분, 신앙이 좋아져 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 주변의 사람들을 더 존귀한 존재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나 잘난 맛에 사는 것이 아니라 나로 인해 아내가 남편이 더 아름답고 멋진 존재로 세워지게 하는 것. 부부가 된 이상 한 사람만 올라가고 한 사람만 내려가는 법은 없습니다. 아내로부터 남편으로부터 가장 존귀한 존재로 가치를 깨닫게 해주는 것이 부부의 서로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가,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가. 가정 안에서 그 존재의 가치를 느끼게 할 때 삶의 의욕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존귀한 남편, 아내로 인정받을 때 그 가정 안에는 누구도 흔들 수 없는 큰 힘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존귀한 가치를 발견해 주는 것, 누가 누구를 비교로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만이 가지고 있는 가치를 인정하고 세워주는 것, 그때 그 안에 있는 무한한 가능성의 꽃이 피어나게 하는 것이 부부의 서로의 역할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 가정 안에서 우리가 생각하고 경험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놀라운 비밀과 신비를 숨겨 놓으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흔들리며 고통하는 가정들 속에서 성경이 제시하는 가정이 어떤가를 세상에 증명해야 할 사명이 있어요.
오늘 세상은 진정한 가정이 무엇인지를 몰라요. 그리고 혼란한, 왜곡된 결혼 생활에 고통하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이 가정, 그 가정 안에 감춰진 하나님의 축복과 그 선물들이 무엇인지를 우리의 부부의 관계를 통하여 증명해 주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야, 가정이라는 게 저런 거구나. 부부의 관계가 저런 거구나. 십자가가 아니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이 에덴에서 설계하셨던 그 축복된 가정, 그 가정 속에서 나오는 그 행복과 기쁨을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가정을 통하여 목말라하고 궁금해하고 물어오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혼을 통하여 우리를 성화에 이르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은 우리의 힘만으로는 안 돼요. 순간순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끊임없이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정이라는 집을 세워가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가정의 기초는 건강한 부부관계. 그 기초를 단단히 할 때, 그 가정이 점점 완성을 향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 가정 안에서 더 많은 것을 누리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 건강한 가정에 하나님은 많은 것을 맡겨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 이 부부의 관계가 흔들리면요, 가정이 전체가 다 흔들리게 돼 있어요. 이 부부의 관계가 강력하게 건강해 세워있으면 부모와의 관계도 흔들림이 없어요. 자녀와의 관계도 문제가 없어요. 요즘 이런 어버이날에 와도 긴장감이 있어서 가정의 달이면 더 관경이, 가정이 더 신경 쓰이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부부의 관계가 건강한 그리스도 중심적 부부가 된다면 부부의, 부모의 관계도 안정감이 있어요. 시댁과 친정의 문제에 갈등 없이 지낼 수가 있어요. 문제는 부부의 관계. 부부의 관계가 흔들리면 뭐가 다 뒤엉켜져 버리는 것이죠. 자녀와의 관계도 뒤엉켜 버립니다. 그러면 그 안에서 주는 에너지가 나오지가 않아요. 그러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건강한 가정을, 이 부부의 관계를 통하여 가정을 건강하게 세우기를 원하시고, 그 가정을 통하여 나온 에너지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쓰여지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여러분들의 가정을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정을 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한 미션을 이루어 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가정을 사단은 공격하고 가정을 흔들어 놓는 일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이 가정의 이 오리지널한 원리를 붙잡고 이 설계 도면을 가지고 이 창세기 안에서 가르쳐주는 이 하나님의 가정에 대한 메시지를 굳게 붙잡고 그 성경의 원리로 계속 힘들지만 그 원리를 붙잡고 적용하고자 애를 쓸 때 우리가 한 번도 맛보지 못했던 더 결혼 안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비밀들과 신비를 깨달아가며 하나님의 주신 위로와 소망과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이 여러분들의 부부관계, 가정 안에서 흘러넘칠 때 부모님에게, 자녀들에게 흘러가며 그리고 이웃들에게 흘러가 이 땅을 온전케 하고 세상을 회복시키는 역사에 여러분들의 가정이 쓰임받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